지금 마음속에 조금은 기다림이 길어졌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으셨나요? 기도해 온 시간에 비해 눈에 보이는 변화는 더딘 것 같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억하고 계신 걸까 조심스럽게 묻게 되는 순간은 없으셨나요? 오늘 하나님은 그 기다림 한가운데 서 있는 당신에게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건네십니다. 히브리서 6장 14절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라. 이 말씀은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상황이 좋아질 때 가능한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맹세하며 하신 약속입니다. 반드시라는 이 한 단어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처럼 변하지 않고 환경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지금의 모습만 보고 판단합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열매가 보이지 않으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일을 시작하신 분이십니다. 땅 위에 아무 변화가 없어 보여도 뿌리는 이미 심어졌고 시간이 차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복주고 복주며라는 말씀은 한 번의 은혜로 끝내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잠깐 기뻐하고 사라지는 위로가 아니라 지속되는 은혜, 흘러가는 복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지금 잘 되고 있는 사람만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래 참고 조용히 버텨온 사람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고 스스로를 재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삶을 붙잡고 계시고 약속을 이루는 과정 속에 당신을 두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마음에 담고 조금 더 깊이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약속을 조금 더 천천히 마음에 놓아봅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아마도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형편이 좋아지면이라고 조건을 달지도 않으셨습니다. 반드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지금 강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믿음이 완벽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다림이 길어져 마음이 조금 지친 사람에게 더 깊이 닿는 말씀입니다. 번성이라는 말은 겉으로 드러나는 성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결과만을 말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세워지는 것, 흔들려도 다시 중심을 찾는 것, 그 모든 과정이 번성입니다. 우리는 종종 아직 부족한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실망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의 연약함을 보고 계시면서도 이미 끝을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의 상태가 아니라 약속의 완성을 기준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도 여전히 기다리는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 당신을 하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조차 하나님 손 안에서는 약속으로 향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약속을 들었지만 현실을 볼 때마다 다시 흔들리는 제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습니다. 반드시 복 주고 복 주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선언을 믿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시고 조급함 대신 신뢰를 선택하게 해주세요. 주님, 제 삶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오늘 다시 고백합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도 헛되지 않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를 붙잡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다시 숨을 불어넣어 주었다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연될 수는 있어 보여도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댓글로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 주세요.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에도 말씀으로 함께 걷고 싶으시다면 구독으로 동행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